안녕하십니까. 구월 이십칠일 신규 감염자는 열두 명인데 모두 격리시설이나 자가격리시설에서 나왔습니다. 보건당국은 오클랜드 클로버 파크 지역과 그 인근 지역 주민들은 증상이 없더라도 검사를 받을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블룸필드 보건국장은 델타 바이러스의 경우 치사율은 이 퍼센트, 병원 치료가 필요한 경우는 육 퍼센트로 이전의 알파 바이러스보다 두 배나 더 높다고 밝혔습니다. 아던 총리는 내각이 자가격리의 효과를 포함해서 국경 개방을 완화하기 위한 단계적 접근 방식에 대해 추가 결정을 내렸다고 말했습니다. 아던 총리는 자가격리 시험은 최대 백오십 명으로 제한하고 업무 목적으로 해외여행을 해야 하는 기업과 그 직원에 중점을 둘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제신다 아던 총리는 혼잡한 장소에서는 백신 접종을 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출입을 금지시키는 것은 코로나 바이러스의 감염을 막기 위한 하나의 조치이자 백신 접종률을 높이기 위한 인센티브로 사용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아던 총리는 뉴질랜드 헤럴드와의 인터뷰에서 국민의 최소 구십 퍼센트가 백신 접종을 받기를 희망한다고 말하고 접종률이 구십 퍼센트를 넘어서면 더 정상적인 삶이 약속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백신 미접종자에 대한 출입금지 조치의 자세한 내용은 앞으로 몇 주일 이내 발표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던 총리는 백신 접종 증명서가 사용될 가능성이 있음을 확인하고 일부 붐비는 장소에는 백신 접종을 받은 사람이나 검사에서 음성 판정을 받은 사람만 입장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규제 조치는 백신 접종률이 구십 퍼센트를 넘어서면 적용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비즈니스용으로 백신 접종 증명서를 사용하는 것은 뉴질랜드에서는 거의 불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보건당국과 세관, 교통당국은 올해 백신 접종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이것은 원래 해외여행자들을 위해 고안된 것이지만 국내용으로도 사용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이에 대해서 법률 자문단체에서는 만약 국내에서 백신 접종 증명서를 강제로 사용하면 인권법에 저촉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백신 접종 증명서 사용과 관련된 모든 행위는 사업주에게 책임이 있고 백신 접종 확인이 없이 고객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할지 여부에 대한 결정은 사업주가 자체적으로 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존 키경은 뉴질랜드 정부가 시민들에게 백신 접종을 받도록 하기 위해서 공포 전술을 사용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백신 접종을 받지 않은 사람들에게 나이트클럽이나 비행기를 탈 수 없도록 하면 더 많은 젊은이들이 예방접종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존 키경은 정부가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처할 명확한 전략이 없다며 스스로 외부 세계와 고립돼 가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또 뉴질랜드를 북한에 비유하는 것이 과장된 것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존 키경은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긴장감이 부족하다고 말하고 정부는 정확한 국경 개방 날짜를 밝히고 예방접종을 장려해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크리스 힙킨스 보건부 장관은 존 키 전 총리가 뉴질랜드의 코로나 바이러스 대응 정책을 바꾸려는 발언은 국민들에 대한 모욕이라고 말했습니다. 힙킨스 장관은 존 키 전 총리의 발언은 다분히 정치적인 것이라고 말하고 사실 존 키 전 총리가 주장하는 많은 일들이 이미 일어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존 키 전 총리는 뉴질랜드 헤럴드 인터뷰에서 뉴질랜드 정부와 공중보건당국이 빠르게 생각을 바꿔야 하며 목표는 더 이상 교활한 은둔자 왕국이 돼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열두 살에서 스물아홉 살 사이의 시민들이 십이월 일일 이전에 예방접종을 받기를 원하는 경우 이십오 달러 바우처를 제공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존 키 전 총리는 정부가 언제 국경이 다시 열릴 것인지 뉴질랜드 국민들에게 알려야 하고 두려움에 의한 통치를 중단하고 대신 예방접종을 받으면 바이러스와 함께 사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확인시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제신다 아던 총리는 국민들의 백신 접종률이 구십 퍼센트에 달하면 더 이상 락다운은 없을 것이라고 말하고 정부가 이미 존 키경의 합리적인 코비드 나인틴 대응 아이디어를 사용했다고 밝혔습니다.
소셜 미디어 시대. 당신의 삶은 어떻게 바뀌었나요? 비즈니스는 어떻게 달라졌나요? 삶도 비즈니스도 네트워크로 움직이는 세상. 우리에게는 백구십사 개국 칠백오십만 글로벌 한인 네트워크가 있습니다.
언어의 장벽 없이 세계를 대상으로 비즈니스가 가능한 글로벌 한인 경제협력 네트워크 케이트리. 해외 방문하는 한인도, 해외에 거주하는 한인도 모두에게 꼭 필요한 필수 앱 케이트리. 지금 바로 다운로드하세요.
뉴사우스웨일스주 전역에서 백신 접종을 받지 않은 시민들은 인구의 구십 퍼센트가 백신 이 차 접종을 맞을 때까지 스포츠 행사나 술집, 레스토랑에 접근할 수 없도록 했습니다. 주정부는 이번 주에 공개될 것으로 예상되는 팔십 퍼센트 로드맵이 마무리되고 있는데 백신 접종을 받지 않은 주민들이 규제를 가하는 시기에 대해 일부 장관들과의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조치로 시월 십일일까지 이 차 접종을 마친 사람들에게는 규제가 완화되는데 이때가 되면 뉴사우스웨일스의 이 차 접종률이 칠십 퍼센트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뉴사우스웨일스의 백신 접종률은 현재 육십 퍼센트를 목표로 잡고 있지만 일부 지방정부나 외곽 지역은 접종률이 낮은 상태입니다. 접종률이 낮은 곳은 시드니를 포함해서 이너웨스트와 랜드윅 등입니다. 오클랜드 시티 레일 링크의 공사비는 사십사억 달러가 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이백오 일간의 록다운과 작업 조건 규제 등으로 인해서 계획된 기간에 공사가 끝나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오클랜드의 대중교통 운행 횟수가 예년의 일억 회에서 육천사백만 회로 급감했고 푸호이에서 워크워스까지 고속도로의 개통도 연기될 것으로 보입니다. 시티 레일링크 측은 이 프로젝트가 이천이십사 년 완공 날짜를 맞추기 위해 노력 중이지만 팬데믹이 공사 비용과 완공 시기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피할 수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시티 레일링크는 작년 삼월 첫 번째 락다운 이후 사 단계, 삼 단계, 이 점 오 단계, 이 단계에서 이백오 일 동안 폐쇄되거나 제한된 작업으로 엄청난 혼란을 겪었다고 말했습니다. 호주는 지난주 오쿠스 협정에 서명함으로써 중국에 대한 미국의 편을 들겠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전문가들은 호주의 이러한 조치는 아시아 태평양 지역 국가를 위한 결정적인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미국, 영국과의 안보협정으로 호주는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군대로부터 막대한 국방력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공개 협의 없이 내린 이번 결정이 호주의 국익에 도움이 될 것인지에 대한 논란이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호주가 오쿠스를 둘러싼 외교를 잘못 처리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호주가 오쿠스 협정에 서명함으로써 이전에 대규모 잠수함 수주 계약을 했던 프랑스를 크게 화나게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국제관계가 군사협정만큼이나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분석가들은 미국이 이 지역에서 우위를 유지하는 것이 호주와 다른 민주주의 국가의 이익에 부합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마존은 오클랜드에 기반을 둔 클라우드 컴퓨팅 데이터 센터 세 군데를 구축하는 데 칠십오억 달러를 투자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아마존 웹 서비스 부문은 이천이십사 년 뉴질랜드에서 오픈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현재 아마존의 클라우드 서비스는 전 세계 백구십 개국 이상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번 결정으로 정부, 교육기관, 비영리단체는 물론 더 많은 개발자, 신생기업 등이 오클랜드의 데이터 센터에서 어플리케이션을 실행하고 사용자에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존이 실시한 경제적 영향 연구에서는 오클랜드 데이터 센터가 칠십오억 달러의 투자를 통해 천 개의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어낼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아마존 웹 서비스는 앞으로 십오 년 동안 뉴질랜드 지디피에 대한 경제적 영향이 약 백팔억 달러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오세아니아 위클리 이번 주 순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